<coughs> 자, 봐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x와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해가지고 띄워 나왔어. 일단은 정적분 1부터 1까지 하면은 g의 1은 0이죠. 그냥 0이죠. 그냥 0이고 여기 g의 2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일단 이거를 풀어보는 거지. 자, 그러면은 1부터 2까지 gx의 xdx를 갖다가 이제 적분을 해보려 그랬는데 이게 겁나 어렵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미분할 거, 아니 그러니까 얘를 적분할 거, 그리고 얘를 미분할 거로 딱 이렇게 정하는 거야. 그적 미적, 그적 미적, 그적, 그적 2분의 1 x의 제곱. 그 다음에 이게 1부터 2까지고 마이너스 미적이지. G prime x 그리고 2분의 1 x제곱 dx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g prime x가 나왔어. G prime x 알아 몰라 지금? 우리 알잖아 이거. G의 x가 이게 띠용이잖아. 근데 이걸 갖다가 우리 h의 x라고 이렇게 h의 x라고 하면은 얘는 hx 마이너스 h1이란 말이지. 얘를 갖다가 이제 미분을 해봐. 이 전체를 갖다가 띠용 이렇게 해가지고 미분을 해봐. 그럼 얘가 뭐야? hx잖아. 얘는 실수니 실수랬나? 그거 뭐야? 어쨌든 상수니까 날아갈 거고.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은 g의 2 곱하기 이제 2, 2는 4니까 2 마이너스 g의 1 곱하기 1이죠. 네, 마이너스 이제 1부터 2까지 이거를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야. 이 hx를. Hx가 뭐였어? 이거였잖아. 얘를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지. F의 x제곱 플러스 1 나누기 x 그다음에 2분의 1 x제곱 dx다. 맞냐? 어, 맞죠? 맞지. X를 이제 이게 h의 t잖아. X, hx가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x를 대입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맞죠? 자, 그런 다음에 g의 2가 뭐였어? 3이었어. 그러니까 얘는 6이야. 마이너스 g의 1은 뭐야? G의 1은 내가 정했지. G의 1은 0이다. 그러니까 0이다. 마이너스 <clears throat> 1부터 2까지. 근데 이게 지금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제 치환 적분을 해볼 거야. 뭘로? T는 x제곱 더하기 1로. 그러면은 이제 이걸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dt는 2x dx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일단 얘가 이제 이거 이렇게 없어질 거고, 그러니까 이제 1이 여기다가 대입하니까 1이 2가 되고요. 2를 대입하면 5가 되겠지. 그리고 f의 t가 될 거고, 지금 이게 2분의 1 x가 남아있는데 지금 이제 dx 없애고 dt를 눌러보니까 dt가 2x dx야. 지금 2x dx니까 여기 4분의 1이 붙고 나서 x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거 모르니까 이거 해봅시다. Dx는 2x분의 1 dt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나누기 2의 x에다가 2x 분의 1 dt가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6 마이너스 2부터 5까지 f의 t에 나누기 이거랑 이거 없어지고 나누기 4가 되네. 4를 앞으로 뺄까요? 4분의 1에 이제 f의 t 그다음에 dt가 되는 거고, 4분의 1이 뭔지 여기 정해졌지. 16이다. 그러니까 얘는 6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16이다. 지금 여기 이 부분이 나온 거잖아. 나의. 그러니까 이게 뭐야? 4잖아. 그러니까 6 마이너스 4는 2. 그래서 정답은 2가 된다. 뭐야, 이거 이 영상 안 보고 풀었을 때는 10 나왔는데 마이너스 10 나왔는데 왜 영상 키고 푸니까 잘 되냐?